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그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일에 이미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이나 스구디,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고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진노받는 이유입니다. 오늘 강단 말씀이 하늘에 속한 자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늘에 속한 자는 모든 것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자입니다. 모든 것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말씀의 마지막처럼 그리스도께서는 만유시고 어, 무소부재시죠. 모든 곳에 계십니다. 그리고 어, 만유의 주시잖아요. 그렇죠? 만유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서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하면 그것은 다 하늘에 속한 자의 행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나쁜 짓을 해도 되나요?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진짜 그리스도 안에 모든 주인으로 하셨을 때에 나쁜 짓이 성립하기가 진짜 어렵죠. 불가능합니다. 자, 내가 나쁜 짓을 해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했다. 이렇게 되면 어, 하나님께서 그 안에 만유의 중에 어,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사실을 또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어, 오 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속한 우리의 모든 지체와 어, 패턴이죠. 자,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우리의 디엔에이에 들어있는 이 세상이 말하는 어떤 욕망과 이 세상이 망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의 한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은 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뭐 이렇게 얘기하고 세상이 나쁘다고 얘기하지만 이 세상이 나쁜 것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가 개개인에게 있잖아요. 이 개개인에게 있는 기본적인 원리가 뭐냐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죠. 그리고 이 탐심은 더군다나 뭡니까? 우상숭배에 가깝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우상숭배라는 것도 탐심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탐심과 우상숭배는 매우 관련이 있죠. 우상숭배에 대한 심리적인 원인, 이것이 뭐예요? 탐심에서 오는 겁니다. 탐심. <coughs> 자, 자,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자, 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시는 것에 대한 어, 어, 겁니다. 또 우리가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진노하는 것이 또 있고 또 하나는 성경에 보면 순종하지 아니하는 어떤 자식들에게 있는 그, 그것이에요. 순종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그것 때문에 순종하지 않는 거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희도 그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왔을 때에 아, 내가 어디에서 이 문제가 왔을까를 보면 우리 보통 이 안에 들어있다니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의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우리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구원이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복음화되어지지 못한 부분에 이런 성향들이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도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였다. 세상 속에서 구원받지 못할 때에는 우리도 이 가운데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던 거고, 지금도 어떤 문제가 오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허락하셨을 때는 이 문제 가운데 있는 우리의 체질을 보기 원하시는 거죠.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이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항상 어두움과 사단의 문제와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말씀 중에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도 닦으라고요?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는 게 하나님 자연인 우리에게는 훨씬 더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분함을 가지고 노여움을 가지고 악의를 가지면 이 안에 모든 흑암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가 더욱더 확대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다고 말씀해요. 새 사람은 결국 하나님에 속한 자, 하늘에 속한 자의 어떤 축복의 루틴이에요. 이 새 사람을 말씀 속에서 답을 얻는 것. 그리스도 이름 앞에서 모든 것을 그리스도에게 모든 주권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 형상이 우리의 지식에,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사고에, 우리의 판단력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노여움과 분함과 이런 것들은 우리를 새롭게 하는 때에 장애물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새롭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새로운 하늘에 속한 자의 보좌의 능력이 통하는 그 축복 속에 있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라. 헬라인이라는 거 유대인의 자격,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뭐 니네가 지식이냐, 대단한 나라의 사람이냐, 야만인의 나라의 사람이냐, 스구디아인이냐, 이방인이냐, 종이냐, 자유인이냐, 아무 차별이 없이 뭐예요? 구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물로서의 응답을 받으면 이 응답 속에 이 신분과 권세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지식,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그 축복 속에 있다는 거죠. 자, 왜요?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고 그리고 뭡니까? 만유 안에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피조물의 응답 속에 있으며 자, 하늘의 땅에 속한 자의 모든 구습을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새로운 피조물의 응답을 받기를 기도하며 그 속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역사하시며 말씀입니다. 그런데 땅에 속한 자에게는 지금 당장의 나의 이익과 지금 당장의 나의 감정, 손해 이런 것들을 붙잡지 않으면 당장 죽을 것 같거든요. 당장 손해보고 망할 것 같거든요. 이 패턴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못하기 때문에 흑암이 꺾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줘서 새 사람을 입힌 우리에게 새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지식에까지 이르는 새로운 생각, 새로운 보는 것, 깨닫는 것, 듣는 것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만유의 응답 속에 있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에게 모든 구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보좌의 능력 속에 들어가는 칠 대 여정 속에 들어갈 수 있는 하늘에 속한 자의 신분과 권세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만유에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늘 새 사람이 되고 우리의 생각하는 말하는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시고 그 축복 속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아멘. 찬양을 묵상하시면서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 잃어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마치겠습니다.